어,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법률행위에 의한 물권 변동이죠. 자, 법률행위에 의한 물권 변동하고요, 법률의 규정에 의한 물권 변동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것은 여러분요, 너무너무 간단해요. 근데 시험은 너무너무 많이 나와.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등기법에서 가장 많이 나온 거예요. 근데 어, 암기 좋아하신 분들은 너무 좋은 문제인데 암기를 싫어하신 분들은 사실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죠, 이게요. 자, 법률행위 한번 보죠. 자, 법조문을 먼저 봐야 돼요. 부동산이죠. 동산은 인도니까요. 부동산에 관한 법률행위란 말이 중요해요. 그래, 법률행위는요, 우리가 법률행위 그러면 소유권이 변동되는 법률행위 딱 세 가지밖에 없다고 몇 번 얘기했죠. 뭐라고? 매매, 증여, 교환이에요. 알겠죠? 그 다음에 예약 완결권을 행사하죠. 행사라면 뭐가 성립한다? 본 계약이 성립해. 그래서 계약은 뭐다? 법률행위죠. 법률행위 뭐다? 여기 봐봐. 득, 실, 변경으로 돼 있죠. 득은 뭐냐? 발생이고요. 권리가 발생, 변경, 소멸이죠. 실은요, 소멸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물권 변동은 발생, 변경, 소멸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것은 권리를 중심으로 본 것이고 사람을 중심으로 보면 득실 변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취득뿐만 아니라 소멸한 경우도 그다음에 변경한 경우도 다 등기를 해야 돼요. 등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요, 취득이죠. 취득, 소멸. 그래서 소유권 포기죠. 소유권 포기도 뭐가 있어야 돼요? 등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효력이 생긴다. 그래서 우리는 등기는 뭐라고 한다? 효력 발생 요건이다. 이렇게 얘기해. 효력이 생기죠? 효력이 생기니까 효력 발생 요건이다. 이렇게 얘기해. 그래서 등기는 효력 발생 요건이다. 그래서 여러분요, 동사는 뭐가? 점유. 다른 말로 뭐다? 인도. 인도가 공시 방법이고요. 그래서 부동산은요, 등기가 형식주의 성립 요건지 등기를 반드시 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일단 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백팔십육 조하고 백팔십칠 조가 있단 말이죠. 그럼 이것을 이제 어떻게 구별하는가? 이건 법률행위라고 그랬죠, 반드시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번 보시면, 자, 이제 봐봐요. 우리 이제 청구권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뭐가 있어요? 형성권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이걸 먼저 이제 구분을 해야 돼요. 자, 청구권은 소멸시효에 걸릴 건 나중에 민법 총칙에서 설명하니까 나중에 얘기하고요. 이 청구권에 의한 판결을 무슨 판결이라고 한다? 이행 판결이요. 이행 판결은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등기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여기요, 여기요 형성권이죠. 형성권에 의한 판결을 무슨 판결이라고 그래요? 형성판결이라고 그래요. 형성판결은 뭘 하지 않는다? 등기를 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어느 것이 청구권이고 어느 것이 형성권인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요, 형성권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 형성권은요, 권리가 발생하고 변경하고 뭘 한다? 소멸하는 거잖아요. 소멸. 발생은 앞에가 무슨 말이 있든지 이건 중요하지 않죠. 무슨 말이 있든지 중요하지 않아.
뭐가 중요해요? 여기요, 매수란 말, 그 다음에 분할이란 말, 분할, 증액, 감액, 증감이란 말, 그 다음에 소멸이란 말이 있어야 돼요. 소멸. 여기 뒤에 매수 청구권하고요, 분할 청구권하고요, 증감 청구권하고요, 소멸 청구권이란 말이 중요한 것이에요. 알겠죠? 청구란 말 앞에 매수가 있다, 분할이 있다, 증감이 있다, 소멸이란 말이 있잖아요. 이것을 우리는 뭐라 한다? 이것을 청구권이 아니고 이걸 뭐라 한다? 형성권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형성권. 형성권에 의한 판결을 무슨 판결이다? 형성판결이다. 그러면 형성권은 딱 하나만 시험에 나와. 공유물 분할 청구권. 봐봐요. 여기요. 공유물 분할, 분할 청구권이잖아요. 청구권. 그러면 청구권, 이 청구권 앞에 분할이 있으니까 형성권이죠. 형성권에 기한 소송이죠. 이 소송을 형성판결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등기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런데요, 소송 중에 뭐가 이루어지면 조정. 조정이 이루어지면 그때는 뭐를 한다? 그때는 등기를 해야 돼. 조정. 조정이라는 건 뭐죠? 둘이 가서 합의 좀 하라고. 이 말이죠. 아, 합의 좀 하세요. 이렇게. 자, 그럼 여기요. 무슨 판결이다? 이행 판결이잖아요. 이행이요. 그럼 이러면 이행 판결은 청구권이죠. 봐봐요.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잖아요. 청구권은 뭐다? 청구권 앞에 무슨 말이 있어? 이전 등기죠? 매수, 분할, 증감, 소멸이란 말이 있다, 없다? 없죠? 그래서 이것은 뭐를 해야 된다? 등기를 해야 된다 이 말이고요. 이행 판결뿐만 아니고요. 여기 확인 판결이죠. 확인 판결도 뭐를 한다? 등기를 해야 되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거예요. 소유권 이전이란 말이 나오죠. 소유권 이전에 관해서 판결뿐만 아니라 조정이든지 여러분 일락이든지 화해조서든지 관계없이 소유권 이전이란 말이 나오면 무조건 다 등기를 해야 돼요. 아주 간단하죠. 자, 그렇게 보시고요. 이건 청구권, 형성권 이렇게 했죠. 그러면 이제 봐요. 우리가 지금 이제 법률 행위만 보는 거죠. 좀 이따 우리가 뒤에서 법률의 규정 보니까 그건 그때 설명하고, 이때 이제 이것 말고 이 청구권이 항상 시험에 이게 제일 잘 나온단 말이죠. 청구권 등기하는 것은. 자, 이거 말고 뭐가 냐면 우리가 법률 행위는 등기한다 그랬죠. 법률 행위. 그럼 법률 행위는 뭐가 있어요? 단독 계약 합동행위잖아요. 그래서 단독 계약 합동행위가 단독이 있고 그냥 계약이 있잖아요. 단독 행위는 뭐가 있다? 예약 완결권이죠. 그러면 예약 완결권 행사를 하죠. 예약 완결권을 행사를 하면 이것은 단독행위로서 뭐가 이루어진다? 본 계약이 이루어지고, 그럼 계약이죠. 계약은 뭐가 있다? 세 가지. 뭐 뭐가 있다고? 매매, 교환, 증여. 세 가지만 암기해 반드시. 이것은 반드시 뭐를 해야 된다? 등기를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지금 법률행위니까. 너무너무 간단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하고 이것만 딱 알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법률행위에 관한 것이에요. 여기 지금 매매, 교환 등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여러분요, 매매, 교환, 증여 세 개 암기하죠. 다시 시작. 뭐라고? 매매, 교환, 증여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등기. 여긴 교환이잖아요. 교환. 교환은 법률행위죠. 등기 없이 그러면 안 되지. 등기를 해야 물권 변동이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요, 내가 몇 번 얘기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아무리 좋은 기본서가 있어도 그 기본서가 무슨 내용이 중요한지를 모르면 아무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요, 반드시 뭘 해야 되냐? 문제를 풀어야 돼. 문제를 풀지 않으면 절대로 실력이 늘지 않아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요. 사십팔 번이요. 예약 완결권이죠. 완결권은 뭐다? 단독행위죠. 완결권을 행사했다. 그러면 뭐가 이루어진다? 본계약이요. 본계약이 성립하죠. 본계약. 계약이 성립하죠. 이러면 계약이 있으면 뭘 한다? 계약에 의한 부동산 소유권의 취득은 뭘 해야 된다? 등기해야 된다. 등기 없이 그러면 돼, 안 돼? 안 되죠. 등기해야 이렇게. 등기해야 이렇게. 본계약이니까요. 그 다음에 사십구 번은요. 부동산을 이십 년간 점유함으로써 점유 취득시효죠. 취득시효는 반드시 뭘 해야 돼요? 등기. 이때 등기를 써요. 이건 채권적 청구권이다. 채권적 청구권이다 이 말이죠. 채권적 청구권. 채권적 청구권 등기를 함으로써 소유권을 취득한다. 여기서 등기야 물권 변동의 효력이 일어난다 이 말이죠. 알겠죠? 점유 취득시효. 등기를 해야 된다. 채권적 청구권이다 이렇게요. 오십 번 점유 취득시효죠. 그 다음에 지역권의 취득이죠. 이때 취득시효죠. 지역권의 취득이라는 게 중요한 거고 취득시효죠. 취득시효에 의한 지역권, 취득시효에 의한 지상권, 취득시효에 의한 소유권 무조건 다 뭐가 있어야 돼? 등기가 있어야 된다. 지금 제가 지금 말이 좀 빠른가요? 어, 등기를 해야 돼. 등기. 아시겠죠? 자, 오십일 번이요. 제한 물권이죠. 이런 봐봐요. 갑이 자기 소유 토지에 대해서 을과 지상권 설정을 했죠. 이런 봐봐. 지상권 설정을 무슨 행위라고 한다? 이것을 물권행위라고 하죠. 어, 물권행위는 무슨 행위다? 처분행위죠. 처분행위는 뭐가 있어야 된다? 처분 권한이 있어야 되죠. 처분 권한. 처분 권한이 있어야 되는데 처분 권한이 없죠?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다. 그래서 물권행위죠. 처분행위가 있어야 되죠. 처분 권한이 있어야 되죠. 없으면 무효다. 이렇게. 됐나요, 지금? 다시 봐봐. 갑이 자기 소유 토지에 대해서 을과 지상권 설정 계약을 했는데 을이 지상권 등기를 하기 전에, 지상권은 설정 계약만 하면 지상권이 아니죠. 지상권은 반드시 등기를 해야 돼요. 법정 지상권 빼고는. 알겠죠? 그런데요, 등기하기 전에 토지의 소유자가 바뀐 거예요. 그럼 토지 소유자가 바뀌었으니까요, 새로운 소유자하고 또 지상권 설정의 합의라고 등기해야 돼.
토지의 소유자가 바뀌었죠? 여기 소유 토지를 병에게 양도했잖아요. 그러면 병하고 병하고 새로운 지상권 설정에 합의를 하고 등기를 해야 돼. 알겠죠? 무슨 말 이해됐죠? 그래야지 지상권을 취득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병에게 양도한 경우 을은 지상권을 취득한다. 오엑스, X죠. X. 어떻게 해야 된다? 이제 병과 지상권 설정 계약을 하고 등기를 해야 돼. 병하고 등기를 해야 돼. 알겠죠? 병의 소유니까요. 자, 등기된 임목이죠? 우리가 했었는데 등기가 돼 있죠? 임목에는 저당권 취득을 할 수 있죠? 취득은 뭘 해야 돼? 등기죠. 저당권 취득은 등기를 해야 돼. 알겠죠? 그래서 물권행위 등기가 있어야 물권 변동이 일어나잖아요. 그럼 우리가 어, 임목에는 저당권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저당권을 설정할 수 없는 경우가 있죠. 저당권 설정할 수 없는 거 뭐가 있어? 네 가지가 있는데 뭐 그런 것이 있죠. 알겠죠? 그래서 뭘 한다? 지역권. 지역권하고 임차권하고 그 다음에 명인방법. 명인방법하고 또 뭐가 있어? 농작물이 있죠. 농작물. 여기는 저당을 잡을 수 있다 없다? 없다. 특히 시험에 어디만 나온다? 지역권. 지역권이 시험에 잘 나오죠. 아시겠죠? 지역권 이렇게. 자, 지역권, 그 다음에 뭐라고? 지역권, 임차권, 명인방법, 농작물. 명인방법과 농작물에는 등기를 하지 않으니까 안 되고요. 그다음에 지역권하고 임차권은 저당권을 설정할 수 없어요. 알겠죠? 자, 무슨 판결이다? 이행 판결이죠. 등기를 요하지 않는 물권 취득의 원인. 등기를 요하지 않는다. 이때 판결은 이행 판결 오엑스, X죠. 이행 판결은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등기. 등기를 요하지 않는 판결은 무슨 판결을 한다? 형성 판결이죠. 형성 판결. 이행 판결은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등기를 요한다. 그래서 이행 판결은 등기가 있어야 되고 형성 판결이 등기가 없어도 돼. 그 다음에 이행 판결에 기한 부동산 물권의 변동은 언제다? 확정 판결. 확정 판결시 그러면 이것은 형성 판결이에요. 형성 판결의 경우는 형성 판결의 경우는 판결 확정 시 뭐 없이 등기 없이 등기 없이 물권 변동이 일어나는 것이고요. 이행 판결은 언제요? 이행 판결은 뭐를 해야? 등기를 해야 등기를 해야 물권 변동이 일어난다. 등기를 해야 이렇게. 자, 됐나요? 자, 이렇게 얘기한다 이 말이죠. 이렇게. 자, 오십오 번요. 법률 행위를 원인으로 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명하는 판결이죠. 이런 법률행위 나왔네. 법률행위. 법률행위는 단독 계약이죠. 법률행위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등기를 해야 되죠. 내가 아까 뭐라 했어? 소유권 이전이란 말이 나오면 무조건 뭐를 해야 된다? 등기. 소유권 이전에 관한 판결이든 조정이든 일락이든 화해조서든 관계없이 소유권 이전이란 말이 나오면 무조건 뭐를 해야 돼? 등기를 해야 돼.
법률행위를 원인으로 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 소유권 이전, 소유권 이전. 알죠? 이전 등기를 명하는 판결. 이때 판결은 무슨 판결? 이행 판결. 무조건 뭐가 있어야 돼? 등기를 요한다. 요하지 않는다. 틀렸죠. 벌써 시험이 여러 해 나왔죠. 알죠? 등기를 요한다. 이렇게. 요하지 아니한다. 틀렸어. 자, 협의분할. 말을 봐봐, 말을. 협의란 말의 뜻이 뭐죠? 현물분할의 합의. 합의분할이죠? 합의란 말이 뭐죠? 어? 합의는 계약이죠. 계약은 뭐다? 법률행위죠. 법률행위는 뭐가 있어야 된다? 등기가 있어야 된다. 하나하나 따져가면 돼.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어? 현물분할의 합의. 합의는 계약이다. 계약은 법률행위다. 법률행위는 등기가 있어야 된다. 알겠죠? 그래서 등기가 있어야지 등기 없이도 그러면 틀렸죠. 등기 없이도 물권, 물권이 취득한다. 틀렸어요. 그래서 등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소급효가 있다 없다? 소급효가 없는 거. 그래서 공유물 분할은 원칙적으로 소급효가 없는 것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